하나님이 나사렛 예수에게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하셨으매 그가 두루 다니시며 선한 일을 행하시고 마귀에게 눌린 모든 사람을 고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함께 하셨음이라. 아멘. <clears throat> 네, 사람이 세상을 태어나면서 세상을 살면서 어, 모든 일이 평안하고 좋은 일만 있으면 참 좋은데 왜 이렇게 힘겹고 어려운 일이 많은지 모릅니다. 특히 이제 어, 사람들이 마치 운명처럼 여기는 그런 자기를 옭아매고 있는 그런 어려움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아, 하나님, 왜 하나님 나에게 이런 시련을 주시나요? 예, 이렇게 하나님께 그 반문하는 경우가 많아요. 하나님 왜 이렇게 나에게 고난을 주시나요? 예. 그래서 우리 뭐 나면서 소경된 사람도 그런 이야기 아닙니까? 나면서 소경이 됐으니까 이게 누구의 탓이냐 이거죠. 누구를 탓해야 되는데 주로는 어 뭐 부모님을 탓할 수도 있고 그리고 세상을 탓할 수도 있지만 하나님을 탓하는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 하나님 왜 그렇습니까? 뭐 이렇게 하나님께 탓하면서 따지는데 여러분, 우리가 어떤 일이 있어도 하나님을 탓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이 성경의 <clears throat> 대주제가 있어요. 성경의 대주제 중에 한 가지는 이제 신명론이라 그러는데 하나님은 항상 옳으시다. 이제 그 얘기입니다. 예전에 <clears throat> 천팔백십 년도에 그 호주에 그 이제 기, 전염병이 크게 돈 적이 있어요. 막 전염병이 돌아가지고 사람들이 막 죽어가는데 그때 이제 알렉산더 도우 목사님이 거기에 계셨습니다. 천팔백십 년도에 알렉산더 도우 목사님이 거기 계셨는데 어, 그 자기 교회에도 이제 그 풍파가 일어가지고 뭐 전염병이 돌아서 어, 장례식을 이제 사십 명이 넘는 사람들을 이제 교우들을 장례식을 치렀어요. 그러면서 이제 장례를 치르고 돌아오는 길에 이제 하나님을 향해서 반문하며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왜 이런 일이 있습니까? 그 교회에 또 우리 하나님의 그 성도들에게 왜 이런 시련이 주어지고 있습니까? 하면서 하나님을 탓하면서 기도할 때 어, 그분의 눈이 밝아지면서 그 눈앞에 뚜렷이 보이는, 보이는 한 구절의 말씀이 바로 오늘 우리가 읽은 사도행전 십 장 삼십팔 절의 말씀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질병을 주신 것이 아니라 마귀에게 눌린 모든 자들을 고치셨으니, 마귀에게 눌려있는 모든 자들을 하나님은 마귀에게 눌린 모든 자들을 고쳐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이런 뭐 전염병이라든지 전쟁이라든지 기근이라든지 각종 사고를 일으키는 것은 바로 악한 마귀라고 하는 사실을 이 성경은 분명하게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뭐 요즘에도 뭐, 어, 그 얼마 전에 뭐 지구상에 이렇게 큰 전염병이 돌지 않았습니까? 어, 이 코로나 십구 바이러스가 이렇게 퍼져서 돌았는데, 아, 뭐 하나님께서 이런 이유 때문에 그런 바이러스를 주셨다. 하나님께서 뭐, 뭐 이렇게 하려고 바이러스를 주셨다. 그렇게 말하는 분들이 있지만, 여러분, 성경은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런 저주와 모든 질병과 고통을 유발하는 것은 악한 마귀예요. 마귀가 그 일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마귀에게 눌려있는 모든 자들을 고쳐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그 알렉산더 도어 목사님이 거기 그 말씀이 눈앞에 보일 때에, 눈앞에 나타날 때 비로소 어, 이렇게 사람들이 고통을 받고 어려움을 당하는 것을 비로소 이제 깨닫게 된 거예요. 아, 이게 하나님이 원인이 아니구나. 원인이 딴 데 있었구나. 원인이 있긴 있어요. 원인이 있는데 엉뚱한 데 원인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마침 이제 어떤 어, 소녀를 데리고, 소녀를 업어다가 목사님 이제 이 아이가 죽어가고 있습니다 하고 이렇게 업어다 놨고, 또 의사도 왔어요. 의사도 와가지고 진찰을 하다가 머리를 흔들면서 가망이 없습니다. 예, 가망이 없습니다. 그리고 그 의사도 역시 아, 하나님께서 왜 우리에게 이런 시련을 주시는지 혀를 차면서 이제 갔어요. 그, 왜냐하면 너무 이제 그 아이가 죽어가는 모습이 너무 안타까우니까 그렇게 이제 안타까움을 얘기하는 건데, 이 목사님은 그때 분명한 것을 보았습니다. 마귀가 이 아이를 누르고 있는 것이고 주님은 마귀에게 눌린 자를 해방시켜 주시는 분이시다. 그래가지고 이제 그 의사가 돌아가고 이 소녀와 어머니가 이제 어머니는 옆에 있고 이 소녀는 죽어가고 있습니다. 이제 생명의 불꽃이 꺼져가고 있는 그 소녀에게 이 아이를 누르고 있는 마귀는 물러가라, 떠나가라고 하고, 주님, 마귀에게 눌려있는 이 아이를 고쳐주시라고 기도할 때 이제 이 아이가 갑자기 깊은 잠에 빠졌는데 이 사람들은 이제 그 어머님은 죽은 줄 알았대요. 깊은 잠에 빠져서 죽은 줄 알았는데 잠자고 일어날 때 극적으로 이제 회복되고 살아났어요. 그래서 이 알렉산더 도어 목사님의 치유 사역이 그렇게 시작됐습니다. 예, 하나님은 마귀에게 눌린 모든 자들을 고쳐주는 분이시다. 예. 여러분, 오늘 어떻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탓하고 있는 모든 일의 원인은 인간의 타락과 마귀의 역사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실망시키고 하나님을 등지고 떠나간 그것 때문에 생명의 근원이시고 복의 근원이신 하나님을 등지고 떠나간 우리 인간의 죄악 때문에 이런 시련과 고통을 우리가 겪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 때문에 우리가 마귀에게 눌려 종노릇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예, 우리의 모든 죄를 담당시키시고, 할렐루야. 우리는 각각 하나님을 등지고 제, 제 길로 갔지만 그분에게 우리의 모든 죄를 그분에게 담당시키시고 우리를 용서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오늘 마귀에게 눌려있는 모든 자들을 고치어 주시는 분이세요. 그 전에 어떤 자매님이 이제 그 간증을 하는데, 이 자매님은 어릴 때 부모님이 서로 막 갈등이 너무 일어나가지고 이제 어 이제 어머니가 이제 그 이혼을 하고 이제 어 그 아버님과 같이 사는데, 그 아버님은 이제 뭐 그 재혼을 해가지고 이제 얼마 후에 재혼을 해가지고 그 가정에서 살기가 너무 힘든 거예요, 이, 이 아이가. 그래서 열세 살에 이제 몸을 파는 매춘부가 되고, 열일곱 살에 자기보다 나이가 너무 많은 사람이랑 이제 결혼을 해서 열여덟 살에 아이를 낳았어요. 그러니까 뭐 삶이 너무 비참하죠. 그리고 마약과 이제 알코올에 중독이 됐어요. 마약과 알코올 중독. 그래서 마약에 중독이 되다 보니까 이제 돈이 너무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그걸 돈을 훔치다가 뭐 강도 뭐 이런 거 하다가 그냥 감옥에 갔어요. 감옥에 가서 이제 종일토록 하나님을 원망하는 거예요. 하나님, 내 인생은 너무나 비참합니다. 왜 이런 비참한 인생을 주셨습니까? 그러다가 이, 이 사람이, 이 자매님이 뭘 알게 됐냐 하면, 이런 악한 역사를 준 것이 바로 마귀라는 걸 알게 된 거예요. 하나님이 아니시고, 하나님은 우리를 죄에서 속량하시고 모든 저주에서 값주고 우리를 속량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값주고 우리를 저주에서 해방시켜 주신 분이세요. 그래서 이 자매님이 그것을 알게 되고, 그 사실을 알게 된 바로 그날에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고 하나님을, 하나님의 사랑을 영혼에 받아들였을 때 놀라운 기쁨과 은혜를 경험하게 됐어요. 그래서 이제 출소를 해가지고 남편에게도 가서 이제 그 소식을 전해줬어요. 이런 일을 했던 것은 바로 마귀의 역사고 하나님은 우리를 해방시켜 주시고 속량해 주시는 분이시라는 것을 그걸 이야기를 했더니 남편도 변화를 받고, 할렐루야. 두 사람이 성령 충만을 받아가지고 지금은 이제 두 사람이 모두 이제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목사님, 뭐 사모님, 뭐 이렇게 되셨어요. 사역자가 됐어요. 할렐루야. 마약의 중독과 뭐 술과 여러 가지 고통에 쪄들어 있던 인생이 하나님의 그 성령의 역사심 속에서 완전히 새롭게 변화가 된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 성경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누구냐? 예수님은 이스라엘 온 동네를 다니시며 하나님이 저에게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하셨음에 저가 두루 다니시며 착한 일을 행하시고 마귀에게 눌려있는 모든 자들을 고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함께 하심이라고 하셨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 주님은 오늘도 살아계신 분이시고 성령으로 이곳에 와 계신 분이십니다. 주님은 오늘도 동일한 일을 하시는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떤 일이 있어도 하나님을 원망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그건 하나님이 원인이 아니셔요. 누가 원인이라고요? 악한 마귀가 원인입니다. 주님은 모든 흑암의 권세에서 우리를 자유케 하시고, 그리고 오늘도 마귀에 눌린 모든 것에서 우리를 해방시켜 주시는, 자유케 해주시는 바로 하나님의 은혜의 하나님이신 줄 우리는 믿습니다. 예수님은 오늘 이곳에 계신다. 예수님은 부활하셨고 성령으로 우리 가운데 오셨고 오늘도 이곳에 계셔서 보이지 아니하시지만 예수님은 오늘도 역사하고 계시는 분이십니다. 주의 은혜가 충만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자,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 한번 기도하실 때 참으로 하나님은 그 예수님의 생명으로서 우리를 값주고 사셨고 모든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시켜 주셨습니다. 우리 하나님, 우리 하나님의 은혜만 충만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자유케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위하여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